3월 2주차 남자, 여자 배우 브랜드 파워 랭킹 투표 결과 배우 kang tae oh, 이세영이 1위 자리를 지켰다. 지난 8일부터 15일 오후 2시까지 톱스타뉴스 스타서베이에서는 3월 2주차 남자, 여자 배우 브랜드 파워 랭킹 투표를 진행했다. 15일 오후 종료된 투표 결과 3월 2주차 남자 배우 브랜드 파워 랭킹 투표 1위는 강태오가 차지했다. 강태오는 총 투표수 312만 6천 표에서 132만 3,090표를 얻었다. 지난해 8월 종영한 ENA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에서 이준호 역을 맡으며 인기를 얻은 강태오는 섭섭한데요라는 유행어를 탄생시켰다. 현재 군대에 간 그는 9월 충북 증평군 37사단 신병교육대에 현역으로 입소해 2024년 3월 19일 전역 예정이다. 강태오에 이어 김희재, 박서함, 장근석, 김현중, 업텐션 김우석, 위아이 김요한, 준호, 이준기, 박보검이 10위 안에 랭크됐다. 같은 기간 진행된 3월 2주차 여자 배우 브랜드 파워 랭킹 투표 1위는 이세영이 차지했다. 이세영은 총 투표수 210만 5,490표에서 68만 6,250표를 얻었다. 지난해 10월 종영한 KBS 2월화 드라마 법대로 사랑하라의 변호사 세입자 김유리 역으로 출연한 이세영은 차기작으로 MBC 새 드라마 열녀 박씨 계약 결혼된 출연을 검토 중이다. 이세영에 이어 김소은, 이유미, 박민영, 서현진, 박은빈, 김소현, 김지원, 수지, 조수민 등이 10위권 안에 이름을 올렸다. 스타서베이는 SNS 로그인 방식으로 간편하게 회원가입 후에 투표에 참여가 가능하다. 기사 페이지 내에 있는 이 기사를 추천합니다 버튼을 누르면 투표권이 지급된다. 6시간마다 3개의 투표권이 자동 지급되며 하루 최대 12개가 지급된다. 기사 추천 시 하루 최대 30개의 투표권을 지급하며 1개의 투표권은 30표에 해당된다.